하나님, 하나님 뜻이 계셔서 소망교회 교수선교회를 세워주시고 주님 말씀의 깊은 뿌리 안에 큰 성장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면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힘든 때에도 우리의 방패가 되신 하나님께서 교수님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여 성탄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인 이 자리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른 결단을 하게 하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주님 주신 생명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그동안 교수 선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헌신해 오신 박천신 회장님과 변혜심 총무님, 그리고 임원님들의 수고를 위로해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총회를 통해서 내년에 새롭게 교수 선교회를 섬길 회장님과 임원들에게도 우리 교선교회를 은혜와 사랑으로 잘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교수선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소망교회 교수선교회를 섬기는 모든 교수님들에게도 가정과 하시는 사역 위에 주님이 동행하셔서 형통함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은혜로우신 주님, 특별히 오늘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는 이경희 목사님, 이 시간 성령께서 주장하셔서 귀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저희들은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 학교에서 가르칠 때나 삶의 현장에서 사역할 때 사랑의 꽃을 활짝 피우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짙게 뿌려 진리의 빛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